안녕하세요. 건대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월의 행운이라는 주제의 Pick a card 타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월에는 아, 우리 이 풍성한 가을의 수확처럼 나에게 어떤 기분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타로 카드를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정말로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니까 분명히 일어날 거라는 좀 강력한 믿음을 가져보시는 것도 이번에는 한번 추천드릴게요. 자, 앞에 다섯 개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냥 한 번에 딱 손이 가거나 눈이 가는 이미지를 선택하시고요. 잠시 후 나오는 영상에서 내가 선택한 카드의 아랫부분에 있는 번호를 확인하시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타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일 번부터 오 번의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어, 오는 시월에 어떤 좀 기분 좋은 일들이 있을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선은 지금 이제 느껴지는 모습들은, 어, 참 괜찮은 게, 어, 그동안 좀 뭐랄까요? 어, 좀 애써왔다 그럴까요? 좀 시간을 들였다 그럴까요? 공들인 무언가가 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막 거저 횡재를 바라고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내가 그동안 무언가를 좀 해놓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결과를 어, 받을 때가 되었다. 또는 뭐 아니면 아, 내가 지금 해놓은 거에 비해서는 결과가 좀 만족스럽지 못하다. 언제쯤 눈에 보이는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나. 뭐 약간 뭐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께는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면에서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그림들이 떠서, 첫 번째로는 금전적으로 조금 애를 먹고 있는 분들한테는 금전적으로 좀 희소식이 좀 있을 수 있다고 분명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최근에 시작했다기보다는 좀 애를 쓴 부분이 있어야지 좋은 결론이 더 크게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오랫동안 해온 공부가 있다 그러면 이번 달에 어떤 시험을 본다거나 결과를 받게 된다고 하면 그 내가 오랫동안 열심히 노력한 것에 대한 시험에 좋은 결과가 있는 모습으로 좀 볼 수도 있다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항상 감정적인 부분하고 또 이제 의지적인 부분 두 가지 사이에서 누구나 그렇지만 우리 일 번 분들은 조금 충돌이 많은 편이에요. 근데 항상 그래도 좋은 건 뭐냐면 감정에 너무 깊이 빠지지 않고 감정적으로 굴다가도 어느 순간 그걸 딱 멈추고 행동으로 의지로 나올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나이가 서른다섯 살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 삼십, 구십오 퍼센트는 굉장히 습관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그 이렇게 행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오 퍼센트 정도만 자유의지가 발휘가 된다고 해요. 근데 그 오 퍼센트 자체가 그 구십오 퍼센트를 사실 이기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어려, 어렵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일 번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오 퍼센트의 자기의 의지를 굉장히 발휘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라고 나와 있어서 이번에 지금 시월 달에는 어떤 나의 안정과 관련된 것, 나의 명예와 관련된 것, 나의 지위와 관련된 것에, 것에서 눈에 보이게 굉장히 좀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시험 합격 문제라던가 금전적인 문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 일들이 눈에 띈다고 보여 있고요. 그동안 열심히 해오신 것은 맞지만 사실 좀 상처도 받았다고 봐야 되고 스스로 약간 지쳐있는 느낌도 굉장히 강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아, 내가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안 되는 일에 너무 힘을 빼고 있는 걸 아니야? 라는 생각도 사실 한 번씩 했다고 봐야 돼요. 하지만 또 자존심이라던가 자존감이 강한 분이셔서 그 안에서도 아, 내가 왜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렇게 별별 일 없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그래도 내, 내 나름의 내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 내 안에 분명히 뭐가 있다는 뜨거운 무언가가 있다는 걸 내가 느끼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하면서 답답해하는 모습들이 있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포기하지 않고 해, 막 이렇게 걸어왔다는 느낌이 지금 분명하게 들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좀 결과가 굉장히 눈에 띄게 좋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 특히나 지금 취업을 못해서 약간 걱정이신 분들께는 좀 안정적인 어떤 취업을 한다거나 또는 뭐 집을 지금 어, 뭐, 뭐 사야 된다거나 또는 팔아야 된다거나 전세를 얻어야 된다거나 어쨌든 뭐 우리가 월세나 전세라고 하더라도 세입자 입장에서도 저도 뭐 세입자이지만 어, 마음에 드는 집을 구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돈도 돈이지만. 근데 굉장히 나한테 안락함을 줄 수 있는 마음의 집 뭐 또는 마음에, 마음에 드는 어떤 직장, 이제 이런 장소를 구할 수 있는 느낌도 분명하게 보여요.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제가 지금 드린 설명하고 좀 해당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은 어, 좀 긍정적으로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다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좀 조심할 점 같은 것들을 보자고 하면 음, 여태까지 좀 어떤 살아오는 생활 방식 같은 것에서 사람들이 내 마음 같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왜냐면 나는 나름 그래도 성실하기도 했고 남들한테 좀 뭐랄까요, 좀 진지하고 좀 친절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한 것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좀 너무 오픈하지 않아도 될 부분까지 오픈을 하다 보니까 정보를 빼앗기기도 했고요. 정보를 좀 빼앗긴 경우들도 있다고 봐야 되고, 나는 편하고 친근하게 대해준 것을 나를 좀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을 수도 있다고 봐야 되는 약간 그런 조언을 주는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이거는 거만하게 굴어라는 의미가 아니라 너무 모든 것들을 참 오픈한다거나 음, 내가 생각할 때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얻은 결과가 남들은 그 내가 얻은 결과를 알려주면 어, 너무 쉽게 얻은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서 나에 대한 어떤 뭐 좀 가치 같은 것들을 내가 조금 더 지켜야 되지 않나 하는 느낌이 좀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뭐 취업을 하시게 된다거나 공동체 생활을 하시게 된다거나 지금 함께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어떤 모임에 소속되어 있다고 하시면 어, 친절하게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까지는 좋지만 너무 많은 부분을 좀 오픈한다거나 뭐 나의 뭐 단점일 수도 있고 나의 뭐 아픈 과거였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면서 어쩌면은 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남들이 나라는 사람을 약간 조금 저평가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조언을 지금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금전적인 문제나 뭐 시험 합격 문제라던가 뭐 직장의 취업 문제 또는 어떤 뭐 집 이사와 관련된 그런 안, 나의 안정을 책임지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눈에 띌 만큼 좋은 일들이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분들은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현재와 미래와 과거는 지금 하나로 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도 어떤 의미에서 답답하거나 그럴 때 미래에 우리가 그 답변을 요구를 하면 미래에서 충분히 우리에게 답변을 준다고 이야기를 해요. 모든 순간이 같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예감이라던가 또 이제 그런 이야기, 그런 마음들이 생길 때 사실은 미래에 내가 나에게 보내는 어떤 메시지, 시그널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그냥 무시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지금 보여지는 이 카드들에서 분명히 어떤 그런 내적인 직감 같은 것들의 소리를 들었었는데 좀 무시하거나 그냥 넘겨버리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가 좀 들린다고 하면 그거를 약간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시하지 마시고 조심하라는 메시지가 들리면 좀 조심하시고, 또 너 이런 건 한번 해보면 어때라는 어떤 기회의 메시지가 들리면 그거를 아, 내가 어떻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는 것도 어, 뭐 이월 시월의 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나의 삶에서 좀 좋은 뭐라 그럴까요? 길잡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장이 이제 황제 카드가 나와 있네요. 아, 옆에는 타워가 나오고. 어, 우선 지금 이제 보여지는 모습은 우리 이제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도 무언가가 갑작스럽게 좋은 일이 생기는 분들이라는 느낌보다는 좀 꾸준히 해온 일들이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실력이 좀 상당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좀 예를 들자고 하면 견습공은 아니고 좀 숙련공이다. 초보자는 아니고 그래도 내가 약간 조금 이제 프로의 반열에 들어왔다 뭐 할 정도로 무언가가 어, 좀 어느 정도 해놓은 것이 좀 있다거나 해온 지가 오래됐다는 느낌으로 지금 나와 있으세요. 우선 지금 가장 좋은 것들은 혹시 지금 굉장히 나를 좀 피곤하게 하고 고민스러운 일이 있다고 하시면 그 히-, 피곤하게 하고 고민스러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만약에 인간관계였다고 하면 그 인간관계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 뭔가 어, 뭐 떨어져 있게 된다거나 뭐 그 사람이 그만두든지 아니면 내가 뭐 다른 부서로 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의 어떤 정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업무적으로 뭐 분리가 되다 보니까 어쨌든 그 사람 때문에 더 이상 좀 스트레스를 받아도 되지 않는다 하는 식으로 인간관계 정리 정도의 면에서 우선 첫 번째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공부하시는 분들, 오랫동안 공부해 오셨던 분들께 시험 합격운 같은 면에서 좀 좋은 일들이 있다고 나와 있고요. 약간 느낌은 사수자리도 지금 이게 많이 지금 두 장이나 나와 있고, 또 염소자리라던가 그다음에 뭐 교환 카드라던가 이런 그림들을 볼 때 무언가가 좀 어떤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러면 누군가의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느낌도 좀 분명하게 들어요. 그래서 내가 좀 답답하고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내가 혼자서 그냥 저절로 뭔가 잘 되는 이런 느낌보다는 어, 생각지 않게 누군가가 뭐 좀 조언을 해준다거나 누군가가 뭐 어디 소개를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일이 풀릴 수 있다는 느낌들도 들기 때문에 어, 사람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는 좀 정리가 되면서 편해지고, 또 내가 지금 어떤 답답한 다른 문제들이 있다고 하면 좋은 사람들을 알게 되면서, 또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도움받지 못했다고 하시면 이미 알고 있는 분이 굉장히 나를 도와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건 사람을 통해서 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느낌도 지금 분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첫 번째로 기분 좋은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공부해 오신 분들, 음, 그, 근데 그 전에는 시험이 특히나 떨어진 적이 있었다. 작년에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다. 이런 분들께는 이번에 어떤 시험 합격 확률은 굉장히 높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시험 합격은 굉장히 좀 좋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좀 자기 틀이 있어요. 그게 나의 어떤 성실함이라던가 경험에 의거, 의거해서 생긴 틀일 수는 있기는 하지만 새로운 것을 좀 받아들인다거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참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게 좀 잘 안 되는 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갖고 내가 안 해본 것에 대해서도 한번 도전을 해봐라. 뭐 저의 경우도 뭐 유튜브를 한다거나 또 지금은 수업 같은 것도 뭐 줌 수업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무조건 안 하겠다 안 하겠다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시작을 했는데 뭐 주변 사람들 주변에 뭐 좋은 분들의 어떤 뭐 그 뭐 조언 같은 걸로 알려주셔서 아르, 아르, 가르쳐 주셔서 시작을 했는데 사실 결과가 좀 생각보다 좋았던 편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런 식으로 안 해본 것을 시도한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도를 좀 하셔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라. 그 다음에 안 해본 것도 좀 약간 시도를 해봐라. 지금 이대로 가는 것도 나쁘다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너무 약간 조금 빤한 느낌이 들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큰 발전이라던가 어, 더 좋은 어떤 세계관을, 세계를 좀 넓히기 위해서는 변화가 좀 필요하다는 느낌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또 우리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장점은 굉장히 좀 잔재주가 많은 분들이에요. 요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너무 이것저것 다방면으로 잘하는 게 많다 보니까 어떤 거 하나에 집중이 좀 안 된다 뭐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하고 싶지 누군가 함께 하고 막 내가 아랫사람을 둬야 되고 막 이런 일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냥 나는 내 것만 하면 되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어떤 무언가 좀 이렇게 세력을 좀 확장한다거나 이런 것에서 조금 내가 좀 발을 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더 뭐 큰 세계로 나간다거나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된다거나 아랫사람들을 내가, 내가 좀 약간 통솔하는 지위에 간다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 뒤로 물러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앞으로 전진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라도 이제 그런 어떤 기회가 온다고 하면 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좀 그 변화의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의 정리, 그리고 이제 법적인 것을 상징하는 카드가 떠다 보니까 혹시라도 만약에 법적인 것에 지금 좀 이렇게 엮여 있다 그럴까요? 뭐 이렇게 좀 법적인 일이 나에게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 법적인 일들이 정리 정도는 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곤하게 했던 문제들이 좀 해결이 된다. 그 다음에 어, 또 새로운 사람들이라던가 이미 알고 있던 사람들 중에서도 나에게 좀 도움 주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사람으로 인한 상처를 사람으로 약간 치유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오랫동안 공부해왔던 분들께 좋은 일이 생긴다고 나와 있고, 이게 만약에 지금 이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여기서 지금 팁을 받으셔야 되는 게 사람을 통해서 내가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약간 좀 힘든 일이라던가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나보다 경험이 많은 약간 선배 같은 분들께 뭐 의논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좋은 어떤 답변을 드릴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내 고집대로만 하지 말고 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들이 조언해 준 대로 한번 과감하게 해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 점도 조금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본인 자신에 대한 어떤 성실함이라던가 믿음이 있는 분인 것은 맞는데, 저는 이제 약간 드리고 싶은 말씀을 나라는 사람을 좀 과소평가하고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다거나 나, 내, 나의 세계를 넓힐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음, 이제 이 은둔자라고 하는 카드가 나오게 되면은 긍정적으로는 굉장히 내가 뭐 한가 한 개에 좀 집중을 하게 될 경우에 좀 집중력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다라던가 좀 신중하다, 나는 이렇게 좀 깊게, 얕게가 아니라 좀 깊게 뭔가를 좀 파는 깊이 있는 사람이다 뭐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실 수 있고요. 좀 부정적으로 보자고 하면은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좀 약간 고집스러운 모습이 좀 있다거나 자기 좀 틀이 강하다 뭐라는 의미로 좀 보실 수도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좀 이렇게 행동력 같은 것들이 약간 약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음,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뭐 타로 카드 이제 어느 정도 이미지 잘 몰라도 아신다고 하면 우선 좋은 거는 금전운 되게 좋게 나와 있네요. 그쵸? 그래서 아마도 시월 달에 좀 금전적으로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카드가 떠서 뭐 영업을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좋다고 봐야 되고요. 뭐 투자해 놓으신 분들도 괜찮고, 혹시 어떤 그 뭐 부동산 매매와 관련된 이슈가 있는 분들은 그 매매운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약간 뭐 좋은 뭐 공인중개사를 알게 된다거나 어떤 중개인을 알게 된다거나 이러면서 좋은 일들이 풀릴 수 있다고 나와 있어, 혹시 애먹고 있는 어떤 물건이 있다거나 그럴 때는 매매운도 굉장히 좋은 게 이 지금 시월 달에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지금 나와 있다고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좀 장점은 좀 기다릴 줄 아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부동산 같은 거라던가 투자 같은 걸 하실 때도 조금 장기 투자를 한다고 봐야지 그렇게 단타로 돌리는 그런 분은 아니신 것 같아서 어떤 의미에서는 투자 같은 것도 조금 맞는 부분이 있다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자기 관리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나름 철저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때를 기다릴 줄 안다, 이런 장점이 있는 분들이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요즘 느껴지는 모습이 평소보다 조금 어떤 나의 개인적인 욕구, 욕심 이런 것들이 좀 강해지는 카드가 떴어요. 본능이 좀 앞선다 그럴까. 그래서 평소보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체중 관리라던가 뭐 건강과 관련된 것들 또는 뭐 술이라던가 뭐 뭐 담배라던가 예를 들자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관리가 안 되지 않나 싶어요. 평소보다. 원래 그런 걸 나름 좀 관리를 하시, 하시는 편인데, 그래서 요즘 내가 좀 과식을 하고 있다거나 내가 생각해도 좀 살이 너무 많이 쪘다, 약간 뭔가 좀 늘어지고 있는 것 같다, 요즘 약간 게을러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어, 빨리 제자, 제자리로 돌아오셔야 된다는 약간 그런 조언을 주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워낙 뭐 스타일 자체가 내가 어떤 걸 하겠다고 좀 마음을 딱 먹으시면 나름 그 부분, 부분에 대해서 안 한다고 하면 모를까, 한다고 하면 좀 잘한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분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우리 뭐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만큼 이제 어떤 실력이라던가 집중력이 좋은 분들이 없기 때문에 뭐 열심히 하신다고 하시면 어떤 결과물은 당연히 좋은 편이라고 봐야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이번 달에는 어쨌든 유난히도 금전적인 부분에서가 굉장히 지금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지금 분명히 나와 있고요. 뭔가 사람들이 나를 많이 좀 따르게 되는 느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챙겨야 될 사람들이라던가 관리해야 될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게, 만약에 뭐 학원을 운영하시면 학생이 많아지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그만큼 내가 만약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하면 내 아래에 내가 챙겨야 될 영업사원들이 많아진다는 의미도 또 그만큼 사업이 확정된다는 의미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의미로 좀 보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학원 사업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이신 분들, 교육과 관련된 사업을 할까 고민 중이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괜찮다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우리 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장점은 어, 성실한 부분이라던가 나름 좀 현실적이고, 그러니까 허황된 걸 쫓는 분들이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성실한 분들이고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있고 내가 열심히 해야지 결과가 온다는 걸 아는 분들이 있는데, 안정적인 생활에 이렇게 좀 약간 진입을 하고 나면 좀 약간 대책 없이 게을러진다 그럴까요? 조금 매너리즘에 빠진다 그럴까요? 이제 이런 것들을 약간 염려할 수 있는 그런 카드의 이미지들이 보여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셔서 전반적인 모든 어떤 일들을 해나갈 때, 이제 그러면은 항상 우리가 이 경기라는 게 좋은 것이 오래 가지 않거든요. 계속 변화에 민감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간 변화에 조금 탄력적으로 대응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무언가를 혹시 이제 좀 배우시는 분들이면 상관이 없는데, 좀 나는 뭘 좀 배우는 이렇게 뭐 머리 쓰고 공부하고 이런 걸 좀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좀 배우라는 의미로 사실 해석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만큼이 나의 어떤 상상력인데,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받아들이고 배울수록 나의 상상력과 세계관이 넓어지면서 내, 내가 이렇게 갖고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더 크게 발휘를 해서 더 큰 재산을 늘린다거나 더 큰 어떤 부를 갖게 될 수도 있는데, 너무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틀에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너무 좀 여기도 좀 빤하다는 느낌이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배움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나와 있어서 나도 이런 걸 한번 배워볼까 저런 걸 한번 배워볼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생각만 한번 하지 마시고 직접 한번 배워보신다고 하면 우리 삼 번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나의 금전적인 부의 창출로 이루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은 분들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일들이 지금 예고되어 있다고 나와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는 사실 또 금전적으로 좋은 게 제일 좋죠. 그쵸? 어, 그래서 좀 여러 가지 면에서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아, 첫 장이 데스 카드가 그냥 아주 멋지게 나오네요. 음. 저는 이제 이 개인적으로 이 데스 카드를 참 좋아해요. 왜냐면 물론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을 좀 받아 봐야 되기도 하고, 또 내가 현실을 참 받아들여야 되는 모습 때문에 힘든 상황인 건 맞지만, 맞긴 맞지만 이 데스 카드 같은 상황들이 한 번씩 생겨야지 내가, 아, 지금 내가 어디에 있구나, 내가 지금 무엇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어떤 문제점이 있구나, 내가 지금 어떻게 현재에 살고 있지 못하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 이제 그런 상황이 올 때는 좀 스트레스인 것은 맞는데, 우리가 뭐 사춘기나 과도기가 있어야지 성인이 되고 어른이 되고 성장, 성장을 하듯이 그런 과정이 어, 와야지 사람이 확 달라지기도 하고 결과적으로는 더 큰 변화를 갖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런 일이 없다고 하면 너무 약간 좀 뭐 매너리즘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약간 그 틀에서 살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께는 이제 이 우리 피닉스라고 하는 불새 카드도 마찬가지고, 또 이제 이 dragon이라고 하는 그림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 데스 카드 것 나온 걸로 봐서는 아마도 이번 달에 어떤 큰 변화를 가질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저는 첫 번째로 보이는 것은 외모와 관련된 변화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이 뱀사자를 상징하는 이 스네이크가 나오다 보니까 외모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굉장히 가능하다. 그래서 뭐 다이어트라던가 몸매 관리라던가 어쨌든 외형적으로 나를 좀 가꾸고 싶다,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하셨던 분들께는 이번 달에 좀 놀랄 만한 어떤 그런 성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뭐 건강, 외모와 관련된 뷰티와 관련된 부분 쪽에서 굉장히 좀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어떤 상황이 연애운까지도 약간 연결이 되는 부분으로 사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안 그래도 지금 건강관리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시월 달이 아주 적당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해보신다고 하면 좀 놀랄 만한 어떤 그런 결과도 있고, 또 이제 그동안도 분명히 다이어트랑 그 관련된 이슈가 지금 있는 분들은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셨었지만 약간 요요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 달은 조금 요요가 없이, 그러니까 왜냐면 요요가 좀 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내가 그냥 다이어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나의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을 많이 바꾸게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다이어트뿐 아니라 어, 생활 습관 같은 것들도 달라지면서 요요가 없는 다이어트가 좀 될 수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한번 좀 강력하게 추진해 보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있는 카드들도 지금 뜨는데, 지금 일 번부터 계속 보여주는 모습들이 금전적으로 좋을 수 있는 일들이 계속 계속 좀 약간 공통된 맥락으로 지금 떠요. 그래서 아마도 시월 달은 우리가 뭐 경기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지금 고민하고 있지만 우리 이제 이 카드 리딩을 들으신 분들은 좀 해당되지 않을 것 같다. 금전적으로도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니까 조금 자신감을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그다음에 이성적으로 지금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좀 뜨다 보니까는 어, 또 외모와 내가 더 예뻐지다 보니까 우리가 왜냐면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눈을 감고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외모적으로 또 목소리라던가 이런 감각적인 부분에서 느껴지는 그 이성들의 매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제 목소리가 조금 더 보드랍고 여성스럽고 다정하다고 생각하면 제가 남자 구독자들도 많지 않을까요? <laughs> 농담입니다. 그쵸. 그래서 뭐 유튜브 타로 자체가 뭐 여성 구독자가 많다고 얘기를 하긴 하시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외모적으로도 좀 멋져질 수 있는 모습이 보여서 혹시라도 이제 소개팅 같은 기회가 들어온다고 하면 꼭 만나보시고, 재회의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 사람에게 연락이 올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나의 변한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나의 어떤 변해가는 모습을 꼭 뭐 외모적인 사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떤 나의 마음가짐이라던가 나의 생활 태도 같은 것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아침 일찍 일어나고 있다, 어떤 것들을 습관으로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약간 뭐 에스엔에스 상으로 한번 챌린지업처럼 올려보신다고 하면 그런 것들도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성들이라던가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어우, 저 친구 사 번 저 친구 보통이 아니었네. 한 번 한다고 하면 하는 친구네. 저 친구가 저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 저 친구가 저렇게 어, 뭐야, 예뻐질 수, 예쁜 사람이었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달라진 모습들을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고, 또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자신감이 생겨요. 혼자 사는 세상은 아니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착각들을 많이 하냐면 남의 눈을 의식하지 말고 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남의 눈을 의식하면서 다른 사람의 기준에 나를 맞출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무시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런데 약간 제멋대로로 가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그, 그런 근데 이제 우리가 어쨌든 뭐 사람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사회생활에서의 기본적인 예의라던가 매너 같은 것들이 중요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 사 번 분들은 그런 매너 같은 것들은 원래 몸에 배어 있는 분들인데 외모적으로도 더 예뻐지고 멋져, 멋진 모습으로 변화를 하면서 이성들이 자꾸만 이제 시선을 갖게 된다고 나와 있고, 나 역시도 내 외모에 맞게 더 행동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젠틀하게, 좀 더 또 약간 조금 더 뭐 이렇게 사교적으로 친절하게, 또 좀, 좀 더 먼저 그렇게 행동을 하고 생활 습관 같은 것들도 더 약간 청결하고 깔끔해진다, 이런 식으로 많이 달라지실 수 있는 그런 시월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다고 하면 실천해 보신다고 하면 너무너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모적으로 좋아질 수 있다. 생활 습관이 달라질 수 있다. 이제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새로운 연애운과 재회의 연애 가능성도 높다. 그리고 금전적인 운도 따라온다고 나와 있다. 라고 다방면에서 좋은 일들이 예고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 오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좀 책임감이 강한 분들인 것 같아요. 책임감이 강하고 내가 해야 된다 뭐라고 생각하는 일들 부분에 대해서는 좀 확실하게 하려고 그러는 부분이 좀 있고, 뭐 완벽주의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왕이면 좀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좀 강해서 대충대충 하는 스타일은 좀 아니라는 느낌이 지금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현재도 좀 한가하지 못하고 많이 바쁘신 분이 아닌가라는 느낌으로 첫 번째로 나와 있어요. 어, 우선은 이제 이번 달에 생길, 시월 달에 생길 좋은 일들은 지금 보자고 하면, 어, 꾸준하게 노력해 왔던 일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당연하게 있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계약을 위해서 뭐 열심히 작업해온 어떤 뭐 자, 지, 그 고객이 있다 하시면 이제 그 고객과 계약을 하게 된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 꾸준히 열심히 공부해온 공부가 있었다, 있었다 하시면 뭐 이번 달에 어떤 시험을 본다고 하면 시험 합격률이 굉장히 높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서 꾸준히 노력해온 것에 대한 좋은 결과가 있는 게 첫 번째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을 굉장히 좀 어, 다른 사람들에게 좀 신뢰감을 주면서 나의 말로 설득을 지금 잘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영업을 하시던지 사람들 앞에서 뭔가 설명을 해야 된다거나 사람들 앞에 나서서 어떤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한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께는 고객이 많이 늘어날 수 있다.
또 내가 말을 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고 하면 굉장히 뭐 교육이라던가 말 이런 것들이 잘 되다 보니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느낌도 강력하게 보이고요. 계속적으로 지금 보이는 거는 책임감, 신뢰감을 주는 사람이야 라는 느낌으로 나와 있어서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오 번 분들은 남들이 볼 때 참 믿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던 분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어쩌면 약간 장녀라던가 장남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집에서도 약간 좀 맏자식 같은 역할을 좀 해오면서 본의 아니게 언니 오빠 같은 역할을 해오시는 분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꾸준하게 이제 사람들의 신뢰를 쌓아온 것들이 이번 달에 뭐 어떤 식으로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첫 번째로 좋은 거는 어, 꾸준히 해온 공부에 대한 결과가 있다. 꾸준히 해온 어떤 작업이 있다고 하면 그 작업에 대해서 결과물이 잘 나올 것 같다. 뭐 행운이라기보다는 좀 사실 당연한 문제라고 볼 수도 있죠. 이건 그쵸? 그 다음에 어, 또 사람을 많이 내가 모아야 된다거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된다거나 이런 어떤 영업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께는 많은 사람들이 나의 말을 듣고 나의 말을 믿고 내 말을 듣고 많은 뭐 계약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영업적인 쪽에서 굉장히 좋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약간 건강적인 면에서 운동 같은 것들, 다이어트적인 면도 좋아요. 그래서 이번 달은 그러니까는 아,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지금 집중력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집중력을 가지고 굉장히 약간 몰두하고 어떤 일을 할 거야 라고 계획을 세우면 그 계획 하에 굉장히 최선을 다하게 되는 그런 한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는 것일 수도 있고 뭐 당연히 뭐 일도 열심히 하시는 것일 수도 있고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의 성과도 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아 계속 뭔가를 해야지 해야지 하고 미뤘던 분들은 시월 달은 분명히 내가 집중을 한다고 하면 놀라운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미뤄왔던 계획들을 한번 시작을 해봐라 라고 조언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약간 조금 조심할 점 같은 것들을 보자고 하면 무언가 오히려 바쁘거나 이럴 때는 괜찮은데요. 여유 시간이라던가 좀 짜투리 시간을 잘 못 보내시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때 약간 조금 소모적인 일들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그게 좀 약간 소비일 수 있고요. 그래서 좀 뭐 별거 그냥 좀 시, 뭐 시간 있고 쉬거나 이럴 때 괜히 인터넷 쇼핑 같은 걸 한다거나 하면서 굳이 사지, 사지 않아도 될 물건들을 산다거나 하는 식으로 약간 소비 지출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걸 좀 조심하시라고 나와 있고요. 또 약간 조금 어, 밤에 좀 잠을 일찍 주무셔야 되는데, 어, 일 다 해놓은 다음에도 괜히 뭐 티비 채널을 본다거나 뭐 인터넷이라던가 또는 이제 뭐 스마트폰으로 이제 뭐 이런 서핑 같은 웹서핑 같은 거 하고 막 이러면서 좀 잠을 좀 잘 못 자서 이제 그게 에너지 소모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열심히 일하는 것도 맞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맞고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도 있지만 아, 내가 휴식을 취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제대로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부분, 그 다음에 좀 약간 어, 안 사도 될 어떤 금전적인 지출이 좀 있는 부분, 요 두 부분은 조금 지킨다고 하시면 그 외 나머지 부분들 역시도 굉장히 좀 뭐랄까 완벽한 어떤 한 달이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 달에 혹시 뭐 공부하셔서 시험 보셔야 되는 분들, 성과를 내야 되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많은 사람들에게 나서야 되는 일을 하시는 분들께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나와 있고, 건강적인 부분과 운동, 다이어트 부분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어, 우리 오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께 음, 여기서도 제가 이제 좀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면, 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무언가 그 이렇게 여유 있게 남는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계속 본인을 좀 바쁘게 밀어붙이, 몰아붙여서 약간 좀 가만히 있는 거, 약간 멍하게 있는 거, 이제 사실 근데 그거 자체가 휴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어, 하셔야 되지 않나. 너무 계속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하면서 조금 시간이 남는 것도 꼭 뭔가 뭐 티비를 보든 뭐 인터넷을 보든 뭐 유튜브를 보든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이렇게 좀 그게 즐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소비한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에너지를 약간 소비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에게 좀 약간 여유를 줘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나를 좀 약간, 나에게 좀 약간 휴식을 주어라. 라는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정말 뭐 명상 같은 걸 하신다거나 이런 거, 복식호흡 같은 거 하신다거나 뭐 이런 거, 또는 어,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좀 약간 장기적으로 휴양지에 가서 좀 휴식을 취하신다거나 또는 뭐 주말 같은 때 그냥 아무 생각하지 않게 인터넷, 핸드폰, 스마트폰 꺼놓을 수 있는 어떤 그 캠핑 같은 걸 간다 그럴까? 뭐 이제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